요즘 만화책만 주로 읽거나 동화책에서 조금 두꺼운 책으로 넘어가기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있죠. 만화책처럼 짧은 대화만 있는 게 아니고요. 중간중간 지문도 꽤 있고 흥미 위주가 아니라 스토리가 있는 책이라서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책이에요. 이천십오 년 뉴베리 상을 받은 책인데요. 어, 또 이렇게 원서로도 나와 있거든요. 그래픽 노블이라서 아이들이 부담스럽지 않게 영어 원서로도 읽기가 너무 좋아요. 이 책이 왜 이렇게 특별한지 정말 궁금하시죠? 안녕하세요. 브런치 책육아 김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아주 특별한 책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 엘데포라고 하는 그래픽 노블인데요. 그래픽 노블이 뭐냐면 만화책의 한 형태지만요. 보통 소설만큼 길고 복잡한 스토리라인을 가지고 있는 책을 그래픽 노블이라고 해요. 요즘 만화책만 주로 읽거나 동화책에서 조금 두꺼운 책으로 넘어가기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있죠. 그런 아이들한테 그래픽 노블은 아주 좋은 징검다리 역할을 해줍니다. 만화책처럼 짧은 대화만 있는 게 아니고요. 중간중간 지문도 꽤 있고 흥미 위주가 아니라 스토리가 있는 책이라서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책이에요. 엘데포가 실화를 바탕으로 한 뉴베리 수상작이기도 하고요. 어, 또 이렇게 원서로도 나와 있거든요. 그래픽 노블이라서 아이들이 부담스럽지 않게 영어 원서로도 읽기가 너무 좋아요. 함께 구입해서 원서랑 같이 읽어도 좋고요. 영어 읽기가 되는 친구들은 원서만 사서 읽어도 너무 감동적이고 좋을 거예요. 엘데포를 읽기 전에는요, 많은 분들이 만화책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엘데포는 이천십오 년 뉴베리 상을 받은 책인데요. 아동문학에서 그래픽 노블이 뉴베리 상을 받았다는 사실이 진짜 진짜 놀랍죠. 청각장애를 가진 주인공 시시가 어린 시절에 뇌수막염으로 청력을 잃게 되면서 시시의 삶과 그 안에서 겪는 다양한 감정을 아주 솔직하게 그려낸 감동 깊은 책이에요. 일반적으로 장애를 극복하는 이야기라는 틀에 갇혀 있을 수도 있는데요. 이 책은 그런 기대를 완전히 뒤엎는 책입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는요, 단순히 장애에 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요, 우리가 가진 다름과 개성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존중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이 책이 왜 이렇게 특별한지 정말 궁금하시죠? 그 이야기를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이 책의 매력 중에 하나는요, 시시가 자신의 보청기를 단순한 기구로만 여기지 않고 포니기어라는 이름으로 초능력으로 상상하게 되는 과정이에요. 이런 상상은 시시가 자기를 엘데포라는 슈퍼히어로로 만들어내면서 시작이 됩니다.
시시는 보청기를 통해서 세상의 소리를 듣고 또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겪는 다양한 갈등 속에서도 자기만의 힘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엘데포는요, 장애를 가진 주인공의 성장과 또 자기 수용의 과정을 그린 감동적인 이야기예요. 우리 아이들은 이 책을 통해서 아마 자기 자신을 더욱 사랑하고 존중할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이 책에 대한 일반적인 오해 중에 하나가요, 장애를 가진 주인공의 이야기는 항상 슬프고 비극적일 것이라는 그런 생각이에요. 그런데 시시벨은 엘데포를 통해서 이러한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청각장애를 단순히 비극적으로 느끼기보다는요, 특별한 개성과 자신의 일부로 보여주거든요. 시시가 장애를 가진 자신의 모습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자신의 힘으로 변환해 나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어른인 제가 읽어도 너무너무 감동적이에요. 장애는 절대 부정적인 것만이 아니라는 메시지를 전달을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는 아이들이 청각장애에 대한 새로운 이해와 더불어서 자신의 다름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게 될 거예요. 제가 읽었을 때도 주인공 시시가 본인의 장애를 되게 유머스럽고 긍정적인 시각으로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는데요. 보면서요, 너무 뭉클했거든요. 장애를 가진 캐릭터가 겪는 좌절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인공이 그 상황을 웃음으로 넘기면서 자기 자신을 특별한 존재로 상상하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이런 점들이 이 책을 읽는 아이들한테 장애에 대한 고정관념을 깰 수 있는 부분 같아요. 주인공 시시가 포닉이어라는 보청기를 처음에는 부담으로 느껴지는데요. 점점 일반 친구들과는 다른 경험을 하게 돼요. 보통 장애를 극복하는 이야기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 책은 장애를 자신의 개성으로 받아들이고 유머 있게 그려내서 다른 책들과 차별점이 있습니다. 시시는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외로움과 소외감을 느끼면서도요, 자기의 정체성을 찾아가게 되는데, 주인공이 겪는 갈등은 단순히 청각장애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 누구나 경험할 수가 있는 인간관계의 복잡함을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특히 제니라는 친구를 통해서 진정한 우정의 의미를 깨닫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당연히 제니와의 관계에서도 불안감을 느끼고 자신의 장애를 숨기고 싶어 해요. 그런데 제니는 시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고 하죠. 이 과정에서 시시는 친구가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고민하게 되고 또 진정한 우정에 대해서도 배우게 됩니다. 결국 시시는 자신의 장애를 단지 극복해야 될 게 아니라 자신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요소로 받아들이게 돼요. 그래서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게 되고 자신의 다름이 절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되죠. 책을 읽는 아이들도 자신의 개성을 존중하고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도록 도와줄 거예요. 시시가 겪는 어려움이나 반응들을 얼마나 진솔하게 표현했는지 읽는 내내 저와 제 딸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는지 몰라요.
특히 시시가 보청기를 부담으로 느끼다가 점점 그 소중함을 깨닫는 과정이 우리가 인생에서 겪는 성장과 비슷하더라고요. 왜 우리도 아이들을 키울 때는 버겁고 힘들다가도 막상 지나고 나면 그 순간들이 소중하고 감사하잖아요. 딸이랑 이 책을 읽는 동안 시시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느끼면서 저도 아이와 함께 성장하는 느낌을 받았어요. 친구들이 자신의 장애를 놀리거나 오해할 때 느끼는 그 외로움과 슬픔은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런데 시시는 그런 상황을 유머와 긍정적인 태도로 극복하려고 애쓰는 모습을 보면서 어리지만 강하고 정말 단단한 친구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시시가 엘데포라는 이름으로 자신의 장애를 초능력으로 상상하는 장면인데요. 이 이야기가 실화이기 때문에 상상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런 상상을 통해서 어려움을 극복할 수도 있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하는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아이들은 책을 읽으면서 자기 자신을 잃지 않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될 텐데요. 장애를 가진 사람들한테는 자기 수용과 긍정의 힘을 줄 테고요. 우리처럼 평범한 아이들에게는 다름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법을 가르쳐 줄 거예요. 요즘처럼 사소한 일에도 힘들어하고 자존감이 낮은 아이들한테는 이 책이 긍정적인 힘을 낼 수 있는 용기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 더 좋은 책 소개로 돌아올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아이와 책 한 권 읽는 하루 보내시고요. 우리 다음 브런치에 또 만나요.